오함마의 이 오늘의 선발 투수 김기혁 선수인데
안녕하세요. 오마팀에서 선발 투수를 맡고 있는 김기혁이라고 합니다.
몸 푸는 모습을 봤는데 굉장히 대단하더라고요. 네, 배치가 됐네요. 네, 맞습니다.
어우, 이런데 이번 공. 어우, 네. 헛스윙 삼진으로 마무리 시켜버립니다. 있으신 걸로 보입니다.
자, 네.
최준영
번 타자. 오, 자, 좋습니다만, 네, 투수 땅볼인데, 아, 달려가다가, 네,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닝을 삭제했어요.
네네. 네.
가장 어려웠던 타자가 있었다면 또 누가 있었을까요?
왼손 타자 할 때가 제가 조금 아무래도 쓰리쿼터 좀 느낌이 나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네. 아, 네. 자, 52번의 김효성 선수입니다.
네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백 패밀리의 유일한 좌타자.
네. 자, 아, 네, 이번에도 파울.
지금 딱 밀어 <laughs> 셋방은 뭐예요?
아,
<laughs> 힘으로 좀 밀어서 네, 저기를 딱 보내면 좋을 텐데.
아, 네. 바깥쪽 변화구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아우, 나이스.
진짜 간발의
야.